요즘은 이제 워킹맘들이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? 그죠? 대부분 직장을 다니고 뭐 그렇기 때문에 사실 태교가 굉장히 중요한데 이 태교의 중요성을 잘 모르고 있고, 그래서 이 워킹맘들이 더 주의해야 될 게 뭔가 하면은 이 스트레스예요. 어, 임신 중에 스트레스가 뭐 자폐증이나 나중에 에이디에이치디하고 굉장히 관계가 많다는 거죠. 그리고 조산아하고도 관련이 많기 때문에 임신 중에 이 스트레스를 예방해야 된다. 스트레스를 받지 않아야 된다. 근데 일단 직장 나가시면 알게 모르게 스트레스를 다 받는다는 거죠. 특히 이제 또 우리가 태교를 좀 잘 해야 되는데 참 어떻게 힘들잖아요. 그죠? 항상 말씀드리는 게 이제 태아하고 대화를 많이 하라. 아, 대화. 그 마음속으로 해도 되고 아니면은 뭐 혼자 있을 때는 소리 내서 자꾸 대화를 해야 된다는 거죠. 뭐 예를 들면은 뭐 컴퓨터를 해야 되면 어, 산 그 태명을 불러주면서 어, 엄마 지금 컴퓨터 좀 해야 되니까 조금만 미안해, 조금만 고생해, 이렇게. 그래야 빨리 끝내고, 이렇게 계속 대화하는 습관을 길러야 된다는 거죠. 또 한 가지 좋은 게 이 노래를 직접 불러주는 거예요. 엄마 아빠가 직접, 어, 노래를 태아에게 레퍼토리 한 다섯 개 만들어서 에, 계속 뭐 동요나 가곡 같은 게 좋지 않습니까? 그죠? 그렇게 만들어서 계속 불러주는 거죠. 에, 이 음악이라는 것은 이 우리 뇌의 언어 영역과 음악 영역이 근접해 있기 때문에 언어 능력까지 같이 이렇게 발달시킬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이 노래를 많이 불러주는 게, 어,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